우선 이렇게 잘 보시면은 이렇게 있죠? 그럼 맛있게 드세요. 오늘 할 것은 닭발, 국물 닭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국물 닭발이니까 참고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늘은 4개 넣고 무는 사왔고 통후추는 쓸 일이 별로 없어서 통후추는 안 사왔어요. 그럼 통후추 대신에 맛술 대신에 그 쌀 들어간 그 소주 있잖아. 그 소주 조금만 이러고 한번 끓여줘 보도록 할게. 이거 양파도 들어가면 좋은데 양파 굳이 뭐 넣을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안 넣을 거고요. 안 넣고 이 정도만 해서 한번 끓여 볼게요. 물을 조금 더 넣어줄게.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마이크를 불편해서 안 끼고 미디어 모듈 마이크로 쓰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프로 9 미디어 모듈 마이크로 쓰고 있습니다. 이대로 끓여서 한번 부르르 끓으면은 낮춰서 그 거품 걷고 한번 낮춰서 끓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센 불로 끓이세요. 그러면 그동안에 재료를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끓고 있잖아. 끓고 있으면 이러면 거품을 한 번씩 걷어주세요. 한 번 걷고 두 번 걷고. 그러니까는 국물이 다 우러날 때까지 웬만하면 걷어주세요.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재료는 그냥 파는 적당히 썰어준 송송파를 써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송송파를 안 하고 이렇게 그냥
짤뚝짤뚝하게 그냥 썰어 놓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껍데기 생기면 버리시고
이것도 그런 식으로. 양파는 반 잘라서
좀 굵직하게 약간 도톰하게. 아, 지금 이렇게 좀 좋겠어.
깻잎도 한 팩 파는 거 있잖아요. 두 묶음 파는 거 있잖아요. 한 묶음만 써줘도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그냥 대충 대충 큼지막하게 써세요. 그냥 너무 얇게 썰면은 먹을 게 없어 나중에.
위에다가 조금 넣기도 할 거고 뿌리기도 할 거니까 한 묶음 그냥 반씩 쓰세요. 이렇게 하면 되고,
근데 당근은 반 잘라서 이렇게 반 자르셔서 그냥 어슬어슬 썰어주세요. 너무 두껍지만 않게. 닭발에 채로 써시는 데도 있는데 채로 하는 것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빵. 마늘 한 6개에서 8개 해갖고는 꼬다리 있어 상관없어요. 마늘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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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개갖고 다지지 마시고 대충 뽀개갖고는 저 안에 넣으시면 돼. 그럼 이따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품이 많으니까 거품을 한번 제거해 주세요. 제거하시고 불을 약불로 낮춰주세요. 짬뿌를 올 때 주는 쓰레기는 쓰지 마세요. 흔들는 받치 산발이가 약해갖고는 이 삐뚤삐뚤삐뚤하고 하각이 제대로 안 나오고 삐뚤삐뚤하네 이거. 어쨌든 장착을 했으니까 쓰고 다음에 쓰지 말아야겠어요. 청주 조금만 넣으시고 굵은 소금이니까 조금만 넣으시고 너무 물컹하지 말라고, 너무 물컹하지 말고 간도 잘 빼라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참고하세요. 한 3분 정도면 될 거예요. 아까처럼 거품이 생기면은 일로 와서 또 걷으시면 돼요. 그냥 거품이 거의 없어요. 이제 거품이 거의 없다 싶으시면은 약불 계속 하다가 중간에 한번 센 불로 한번 끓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끄시면 돼.
거품 또 나오죠?
풀어지기만 하면 거의 다 된 거예요. 풀어지면은 조금 있다가 끄면 돼. 이제 끄세요. 아, 끄실 필요 없네. 거품을 걷을 필요도 없다. 이상 거품이 하나 올라오고 이랬으면은 그 찬물에 헹궈줄게요. 아, 달궈졌으면 기름을 살짝 두르시고, 아, 구운 닭발처럼 살짝 두 표씩 볶아줄게요. 청주 조금 넣을게요. 설탕 조금 넣을게요. 불맛 나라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불맛처럼. 테두리에 살짝 둘러주세요. 혈색은 살짝만 넣으세요. 마늘 반 개도 투하. 양파 파도 조금씩 넣고 한번 섞어주세요. 이 타이밍에 당근을 조금 넣어줄게요.
양배추도 조금 넣어주고 뭉그러지라고.
이 떡도 넣고요.
한번 섞어줄게.
네, 국물을 넣어볼게요. 불을 좀 낮춰주시고요. 국물을 좀 부어줄게.
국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얘들이 한번 잠길 정도로만 넣으시면 돼. 대략 정도, 대략으로 잠길 정도. 너무 많이 넣으면 또 국물 닭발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살짝 한번 끓어오르면은 재료를 또 다 넣을게요.
간을 한번 봐주겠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센 불로 하셔서 한번 끓으면은 중불 밑으로 낮춰서 한번 졸일게요. 한번 끓잖아요. 중불 조금 밑으로 낮추셔서 당근, 나머지 당근.
나머지 재료들을 넣으세요.
떡은 금방 익을 테고 당근이 조금 익기 시작하면은 그때 양배추를 넣도록 할게요. 좀 이따 볼게요. 거의 다 됐기 때문에 당근이 어느 정도 거의 다 익었다 싶으시면은 양배추를 넣어주세요. 양배추 있고 양배추가 살짝만 숨만 죽으면은 바로 그냥 파하고 다 넣어서 끓이면 되겠습니다. 설탕 조금만 더 넣으시고
캡사이신 조금만 더 넣으시고
다음에 또 큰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끓였기 때문에 간장은 조금만, 아니, 살짝은 아니고 조금만 넣으세요. 이렇게 섞고 좀 끓고 있잖아. 이때 배고추 말고 흑후추. 끝날 때 됐으니까 흑후추 한 세네 번.
톡톡톡톡. 너무 많이 넣으시면 후추 맛이 너무 많이 나요. 제가 예전에 후추를 많이 넣어봤더니 별 좋을 게 없더라고. 맛을 오히려 해쳐요.
고로 이제 국물 맛을 보시고 한번 우르르 끓은 다음에 끄시면 되겠어요.
이것은 파. 당근도 너무 물러지면 안 되니까, 당근 너무 물러지면 이게 파.
깻잎 위에 언제 나갈 거예요? 조금만, 소량만, 향만 나라고 소량만. 네, 간을 한번 보세요. 아, 여기 미원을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살짝 넣어볼게요.
살짝만 넣으세요.
네, 거의 다 끝날 쯤 됐으니까 참기름하고 요리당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참기름, 깨 조금, 이거 조금. 그러면 끝입니다. 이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맛있겠죠?